또 호흡 뭐를 그 발목에서의 그 문제 있을 수 있는 분들, 그래서 고관절 길이, 발목 길이 조금 체크를 따로 해볼게요. 일단은 그 준혁 선생님부터 고관절 굴곡근 조금 체크할 때 지금 아까 토나스 테스트라고 하는 것도 체크를 해볼 건데, 고관절 굴곡근에 있어서 체크돼야 될 건 이게 한 관절을 지나가냐 아니면 두 개 관절을 지나가냐, 그게 중요한 거거든요. 무슨 말이냐? 이제 이쪽 다리 위에서 고관절 한 조인트 그리고 무릎까지 두 개의 조인트, 이 부분에 따라서 우리가 다르게 판단할 수 있거든요. 다시 말하면 무릎, 고관절 둘 다 구부러지냐, 이게 한쪽만 구부러지냐, 둘 다 다 펴지냐, 이 차이에 의해서 어떤 근육이 어떤 식으로 더 짧을 거다, 좀 그런 식으로 예측을 해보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전 선생님은 여기 일단 걸터 앉아볼까요?
일단 먼저 말씀드리면 저는 어렸을 때부터 여기가 안 붙었어요.
네. 네. 아.
네.
<laughs> 그리고 어떻게 갈 거냐면 그 한 손으로 일단은 엉덩 쏘면서 제가 지금 허리 지금 삐끗해가지고 잘 동작이 안 나와서 <laughs> 이 부분 이렇게 정강이 잡고 거기서 등을 보조해주면서 같이 눕히는 거죠.
어이구. 걸터 앉나요? 어떻게 앉나요? 아, 이렇게
그 모서리 같은데 눕혀서 천천히 확 떨어지지만 않게끔만 잡아주시고, 그렇죠. 그 상태에서 조금 더 가슴 쪽으로 끌어올리게 하고 이 다리를 천천히 아래로 펴보시게 하는 거죠.
내려요?
자, 다 그냥 힘 쫙 빼셨을 때,
오,
어,
자, 일단은 one joint 부분 문제. 여기 이 허벅다리가 얼마나 뜨고 얼마나 닿느냐에 따라서 고관절 굴곡이 많이 단축됐거나 앞쪽이 많이 문제가 될 수 있다고 그렇게 평가할 수 있고, 무릎이 이 부분이 돌아가거나 혹은 무릎이 너무 많이 펴져 있어요.
돌아가요. 이렇게요.
그렇죠. 그럴수록 이 무릎까지의 two joint 문제라고 좀 볼 수 있는 거예요.
음,
일단은 회전 좀 확실히 보이죠? 바깥쪽으로 확 돌아가 있는 거.
엄청, 엄청 돌아가죠.
바깥쪽으로 당겨 있는 대퇴근막 TFL, 그 대퇴근막 장근이라든지 바깥쪽에 고관절 외측 그런 회전 근육들, 여기 둔부 근육들 짧아져 있을 수 있고, 그리고 앞쪽 장요근, 그리고 장요근이랑 또 뭐 있죠?
어, IT.
대퇴근막장근,
근막 장근이랑 근데 직근은 지금 약간 그래도 펴지긴 하는데 그래도 그 정도는 아니에요.
대퇴직근.
그래서 바깥쪽으로 딸려간 정도랑 고관절 굴곡근이, 그리고 대퇴장막 그 부분이 제일 문제 될 수 있는, 그리고 그 sartorius라고 하는 마지막 봉공근 혹시 들어봤어요?
아,
아, 네.
봉공근? 그 부분이 또 문제가 될 수 있는 거고. 자, 반대쪽 가볼게요. 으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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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이. <laughs> 이거 거기서 역시 왼다리 고정해서 그대로 쭉 가져가세요.
여기 오른쪽 더 많이 돌아가요.
어,
<laughs> 보이시죠?
와.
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패턴이지만 왼쪽보다 조금 더 많이 양이 커져 있는 걸 좀 볼 수 있어요. 오른쪽이. 근데 아까 우리가 볼 수 있었던 건 준영 선생님은 왼쪽에 그 측만이 있으셨죠. 그래서 그 측만이랑 이게 돌아간 패턴이랑 조금 연관해서 체크를 해볼 수 있는 거거든요. 이게 오히려 측만이 이 부분인데 여기를 보상으로 따라가지 않기 위해서 이게 더 이렇게 돌릴 수밖에 없는 오른쪽을 더 약간 팔자다리처럼 쓴 그 패턴으로 좀 더 우리가 예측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이 케이스는. 자, 다시 천천히 일어나 주시고. 그래서 지금 대퇴근막장근이라고 하는 옆쪽이랑 그리고 고관절 바깥쪽 근육들 중에서도 오른쪽을 훨씬 더 타이트하고 더 지배적으로 dominant하게 많이 이렇게 사용하시는 패턴으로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많이 스트레칭을 해야.
그러니까 오른쪽은 풀어주고 왼쪽은 조금 더.
아니요, 둘 다 풀어줘야 되는데 오른쪽이 조금 더 그 양이 크다. 맞아요. 그게 짧아서 당겨지는 그 부분으로 많이 간 거라서.
아, 어쨌든 전체적으로 다 타이트한데.
네, 전체적보다도 이 바깥쪽이랑 옆쪽 그 부분이 주로 많이 타이트해서 끌려가 있어요.
어,
오른쪽이 더. 그리고 더 고관절 앞쪽 부분.
여기야.
맞아요. 이 앞쪽 부분까지 조금 많이 타이트해져 있어요. 그래서 그 신체 유형 중에 스웨이 백이라고 하는 형태가 좀 약간 그렇거든요. 이 허리 하부 쪽으로 무게 지지를 조금 많이 하거나 무게 중심점이 지나치게 상체를 뒤로 이렇게 조금 나도 모르게 그렇게 빼고 있을 가능성이 좀 높거나. 그래서 그 다음 봉 선생님 그래서 이대로 확 넘어가지 않게끔만 조금 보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조금 더 당겨놓고 이 다리가 지금 여기 이 옆에서 봤을 때 이 뜨는 정도, 여기서 이 부분 있잖아요. 뜨는 정도, 그리고 이 무릎이 더 여기까지 접어지지 않고 이게 딸려가는 그 정도. 그리고 발 기준으로 무릎이랑 이게 안이나 밖으로 대부분 바뀌죠. 밖으로 이게 딸려가는 정도. 예, 지금 준영 선생님만큼 밖으로 회전되는 정도는 적은데 다만 one joint, two joint 둘 다 짧아요. 무릎도 거의 안 굽혀지고 그리고 여기도 좀 떠있죠. 반대쪽 가볼까요?
근데 이게 뜬다는 거는 뒤가 짧다기보다는 앞에가 짧은 거.
맞아요. 여기서 이렇게 당겨지고 있다고 봐주시면 돼요.
아, 뭐 이렇게 쉽게 쳐다보지 마요.
<laughs> 앞쪽 그 구조물들이라.
그리고 여기서 볼게요.
음.
여기 체크해보면 아까보다 덜 떴죠?
그렇죠?
네.
확실히 왼쪽이 더 짧아요. 그런데 여기 오른쪽 살짝 돌아간 거 보일까요?
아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확실히 고관절의 그 외회선근들 그 부분이 더 짧을 수 있는 가능성이라든지, 여기도 똑같이 무릎은 <laughs> 다 이게 이렇게 구부러지지 않고 펴져 있죠. 대퇴직근, 네, 그리고 외회선, 맞아요. 이 고관절 바깥쪽에서 이 부분도 거의 팔자처럼 오른쪽을 주 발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그런 분들이 많긴 하거든요. 그래서
이게 돌아갔다는 거는 그러면
돌아갔다는 거는 여기 엉덩이에서 바깥쪽 근육들이 조금 많이 짧아져 있다?
아, 이쪽이 짧아져 있어서
혹은, 네, 맞아요. 혹은 그 대퇴근막 장근이라고 하는 이 옆쪽에 이어진 이 근육이랑 근막들이 조금 더 긴장되어 있거나 짧아져 있다?
짧아져 있다.
이런 식으로 좀 추측을 할 수 있어요. 자, 네. <laughs> 그 다음은 그죠?
네.
<laughs> 동수 선생님 조금 도와줘 보시죠.
약간 그냥 해.
아, 네. 이제 다 할 줄 아니까요.
오, 유연하네.
지금 보시면 특징이
돌아 외회전.
네네네. 외회전만 되고 지금 이 부분은 다 듣죠?
아,
조금만 좀 그래.
아, 이쪽은 또 나는 이따 봐야지, 보긴 해야지. 이게 무릎에 대한 문제도 클 수 있어요. 이럴 경우에.
네, 일단 대부분이 다 외회전이 일어나네요.
네네네. 외회전이. 그래서 여기는 고관절보다 무릎에서 회전량이 좀 더 많을 수 있을 가능성으로 좀 보긴 해야 되는데, 왜냐면 이게 뜨는 거는 적잖아요. 그런데 아래에서만 지금 돌아가 있는 그런
네.
음,
부분으로 조금 체크를 할 수 있거든요.
어.
그래서 무릎 혹은 발목에서의 그 O다리나 X다리에 대한 그런 변형들이
음,
아, 이쪽은 양호한데 여기서 문제가 있을 수 있구나.
있잖아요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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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렇게 좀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은 그런 케이스고, 그리고 대퇴직근은 은재 선생님도 이렇게 내렸을 때 그렇게 짧진 않아요. 그래도 약간 다른 부분보다는 잡고 있다.
음.
그냥 이 타이트한 부분은 완전히 내려도 그 느낌이 아예 거의 안 내려가거든요. 근데 이 정도는 그냥 신축성 나쁘지 않아요. 반대쪽?
신축성. 유연하다는 거죠?
그 딴 부분보다는. <laughs> 자, 잡아주기만 하고, 그리고 여기서도 이게 더 많이 돌아가죠.
음,
여기서는.
음,
근데 여기서 조금 더 봐야 될 게, 돌아가는데 이 다리도 많이 벌어질수록 혹은 이 무릎이랑 대퇴골 간의 관계가 사선으로 이렇게 벌어질수록 여기에 영향도 조금 더 있다고 보는데, 왼쪽보다는 조금 더 영향이 있긴 하네요. 다들 오른쪽 오른발 잡이들이라 조금 더 왼쪽에 비해 오른쪽 엉덩 근육들이 바깥쪽 부분들이 좀 더 짧기는 하네요. 그래서 이 부분도 조금 더 잡을 수 있긴 하지만 여기도 one joint는 다 붙어 있어요. 그리고 약간 더 대퇴직근도 더 여기는 타이트하긴 해요. 했을 때.
그렇죠? 은재쌤은 이 정도로 볼 거고.
근데 이렇게 안았을 때 여기가 안 붙는 건 반대쪽으로 햄스트링 쪽이 약하다는 건가요?
네. 그 부분은 고관절 문제일 수도 있고.
아, 왜냐면 아까 공수쌤이 안았을 때는 여기가 거의 붙었거든요.
네네, 맞아요. 네.
몸 쪽으로.
근데 허리 요추에서 워낙 굴곡이 안 나오다 보니까, 네. 요추나 이게 관절적인 부분의 문제가 좀 될 수 있어요. 근데 확실히 은재쌤은 아까 내렸을 때 다른 것보다 허리에서 정말 안 나왔잖아요. 그랬지.
거기가 너무
관절이 유연하지 못하다. 딴 데보다 많이 뻣뻣하다.
요추 쪽이.
네. 요추 쪽. 자, 이제 영섭 선생님은 약간 잡아주실까요? 그래서 확 넘어가지만 않게 붙잡아주시고. 그래서 완전히 다 붙죠.
네.
그래서 이게 바깥쪽으로 생각보다 많이 돌아가 있어요.
아,
무릎이 바깥쪽으로.
그죠? 그죠? 그래서 운재 선생님처럼 무릎에서 종아리에서 좀 더 변형됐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으신 케이스인 거고.
되게 자연스럽네.
그러니까 이 대퇴직근 길이도 나쁘지 않아요.
<laughs> 되게 부드러워.
그러니까 이 길이 부분은 앞뒤 다 늘어나 있는데 이제 뼈의 변형 정도가 굳이 따지자면 이게 무릎이랑 바깥쪽으로 조금 더 외측 이 대퇴근막 장근 정도 조금 더 짧은 그런 정도 조금 있을 수 있죠. 그렇죠? 이거 반대편. 그래서 그냥 붙어.
<laughs> 붙어버리네 진짜로.
그냥 붙어. 그리고 그냥 바깥쪽으로 조금 더 빠져나온 이 정도만 여기만 조금 더.
오른쪽 회전이 더 심하죠.
왼쪽보다, 네, 오른쪽이 더 심한 것 같아요.
훨씬 그쵸. 양이 무릎에서도 다리 아래에서도 회전돼 있고. 근데 길이는 똑같이 여유가 있어요, 많이.
네. 그럼 약간 오다리 느낌이 좀 있다고 해야 되나? 그 변형이, 뼈의 변형이.
맞아, 맞아, 맞아. 이게 클수록 이 각이. 맞아요. 자, 그대로 일어나 주시고. 그리고 여기에 두 번째는 발목.